오늘은 우리 말씀의 제목 한 번만 따라해 볼까요? 열정의 리더 베드로. 아멘. 오늘 베드로를 함께 나누면서 은혜를 같이 하려고 합니다. 베드로라고 하면 12제자 가운데 우리가 알기로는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우리가 표현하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예수님의 12명의 제자 가운데 베드로를 참 좋아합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베드로를 생각하면 또 복음서를 통해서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서 인간적인, 너무나도 인간적이면서도 오순절 성령 세례를 받고 나서는, 은혜를 받고 나서는 목숨을 걸고 주님의 일을 열정적으로 감당했던 제자이기 때문이고, 두 번째 제가 베드로를 좋아하는 이유는 제가 모태에서도 생기기 전에 저희 할머니들이 저희 어머니에게 이런 예언을 하셨어요. 아들, 베드로와 같은 아들을 낳을 것인데 주의 종으로 바쳐라 라고 하는 예언을 하시고 제가 태어났기 때문에 제가 성경 이름이 베드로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하면 남같이 안 느껴지고 저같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좋습니다. 지지난주에 제가 설교하면서 이민교회 목사님들이 아이들 이민 오면 영어 이름을 지어준다고 했는데, 저도 캐나다에 가서 제 아들 이름을 지어줄 때 아빠가 피터니까 너는 주니어 피터 해라. 그래서 제 아들 녀석의 공식적인 이름이 병우 피터 콩입니다. 여러분 안 믿으실 것 같아서 제가 대학교 졸업 학위서에 병우 피터 콩이라고 쓰여져 있는 증거를 보여드립니다. 그러니 제가 베드로를 좋아할 만하죠? 베드로를 좋아하는 게 당연하겠죠? 왜요? 제가 베드로고 제 아들이 피터 콩이니까. 그런데 개인적인 이유를 떠나서 신앙적으로나 성경적으로 베드로가 좋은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베드로가 열정적인 리더인데 성경 말씀을 통해서, 신앙생활을 통해서 베드로가 좋은 이유 네 가지를 통해서 한번 점검해 보려고 하는데, 가장 먼저는 베드로는 고백이 있는 제자였습니다. 예수님의 12제자 가운데 고백을 참 많이 했습니다. 다윗을 가리켜 구약 성경의 고백의 사람이라고 한다면 베드로를 가리켜서 신약 성경의 고백의 사람이라고 가히 말할 수 있습니다. 기독교 신앙생활에 있어서 고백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복음의 핵심을 말한 사도 바울도 로마서 10장 10절 말씀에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라고 전했습니다. 입술의 고백이 참으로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세례를 줄 때에도 이제 부활절이면 세례 예식을 거행하게 되는데 세례 교육을 받으면서 세례받을 성도들에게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세주임을 믿습니까? 고백한 뒤에 세례를 베풉니다. 오늘도 이 예배 순서 가운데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했습니다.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하는 고백을 하면서 신앙 고백을 했습니다. 신앙 고백이 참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 베드로가 주님을 향해서 고백하는 5가지 주요 고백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특별히 누가복음 5장 말씀에 보면 베드로는 예수님 처음 만났을 때 갈릴리 바다에서 어부로서 잔뼈가 굵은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밤이 새도록 물고기 한 마리 잡지 못하고 실패의 모습으로 돌아왔을 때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명하시죠. 깊은 곳으로 가서 배 오른편으로 그물을 내려라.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만선의 기쁨을 누리고 돌아와서 주님 앞에 섰을 때 베드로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주님 앞에 자기는 죄인임을 고백했습니다. 두 번째는 요한복음 6장 말씀에 보면 나는 생명의 떡이라 예수님께서 선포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때 주님의 말씀을 듣고도 많은 떠나가는 사람들을 보시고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묻습니다. 너희도 나를 떠나겠느냐? 베드로가 주님 앞에 이런 고백을 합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게로 가오리까? 떠나지 않겠다라는 고백이죠. 그리고 오늘 함께 읽은 마태복음 16장에 나오는 예수님이 빌립보 성, 가이사랴 빌립보 성에 이르러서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이라고도 하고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도 하고 엘리야라고도 하고 말합니다. 그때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묻습니다. 그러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베드로가 앞장서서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고백 위에 주님은 교회를 세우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읽은 요한복음 21장 17절 말씀에 보면 부활하신 주님이 자기를 배반하고 떠났던 베드로에게 나타나셔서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냐고 세 번 물으십니다. 베드로의 대답입니다. 주여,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고백합니다. 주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고백이죠.
사도행전 3장 말씀에 보면 성전에 올라갈 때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앉은뱅이 거린을 향해서 베드로가 고백하고 선언한 말씀이 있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베드로는 담대하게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치유될 것을 선언하고 고백합니다. 마음 중심으로부터 주님을 향한 고백이 베드로에게는 있었고 그 고백을 바탕으로 베드로는 믿음이 성장하여 열정적인 리더로 쓰임 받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베드로를 보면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늘 살아가는 가운데 신앙의 고백들이 끊이지 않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앙의 고백은 믿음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정말 주님 앞에 베드로처럼 진실하게 주님을 고백하고 내가 주님을 의지합니다 고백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불꽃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성경에 쓰여 있는 베드로는 너무나 인간적인 베드로의 모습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임을 보게 합니다. 내 모습이라는. 베드로를 보면 정말 사람 냄새가 물씬 납니다. 우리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인간미가 넘칩니다. 허점도 많고요. 다혈질이기도 하고요. 말실수도 자주 하고요. 생각보다는 말이 앞서고 또 누구보다도 관심, 주목받기를 원했고 욕심도 많은 것 같은데 베드로는 겁도 많았습니다. 우리하고 너무나도 흡사합니다. 복음서에 전반적으로 베드로가 예수님의 12제자 가운데 많이 등장을 하는데 베드로의 모습을 찾아보니까 베드로는 이런 사람이었어요. 주님이 제자들을 부르실 때 베드로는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장모의 집에 가서 그 장모의 열병을 고쳐주신 걸 보면 결혼도 했습니다. 장모님이 있는 걸로 봐서는 아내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부르심에 곧 그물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단순해 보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좋게 얘기하면 한편으로는 결단력이 대단한 사람입니다. 물 위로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자신도 그렇게 물 위를 걷게 해달라고 주님께 요청한 것으로 보면 지극히 충동적이기도 하고 호기심도 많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에는 사실 베드로를 가르쳐서 수제자라고 하는 표현이 한 군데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도 여기저기 낄 때 안 낄 때 끼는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 가히 수제자라고 할 만큼 적극적이고 매사에 모든 일에 참여하는 사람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첫 수난을 예고하실 때 그 예고를 듣고 나서 베드로는 반대하다가 예수님께 책망을 받습니다. 베드로는 이성적인 성격 소유자이기보다는 감정이 앞서는 사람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예수님의 예언을 듣고도 베드로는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 내가 죽을지언정 결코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한 것을 보면 의지가 되게 강한 사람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제일 먼저 주님을 배반했던, 말하기도 민망할 정도의 실수, 말실수가 많은, 말이 앞서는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기도하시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내려오실 때 로마 병정들이 와서 잡을 때 베드로는요, 그 대제사장의 종이었던 말고의 귀를 칠 정도로 혈기가 왕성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예수님의 예언대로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 부인하고 나서 닭이 울었을 때 저의 마음에 찔려서 진정으로 눈물을 흘리며 회개했던, 마음이 강팍한 사람이 아니고 마음이 연약하면서도 진실한 모습을 그대로 드러냈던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고 부활하신 주님을 보고 겉옷을 두른 채 바다로 뛰어내린 것을 보면 주님을 열정적으로 사랑했던 제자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때 실패를 딛고 오순절 성령의 세례를 받고 나서는 그가 말씀 안에서 강하여져서 저가 회개를 촉구하며 말씀을 전할 때 사도행전에 보면 3,000명, 5,000명이 베드로의 전하는 복음을 듣고 회개하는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캐톨릭은 초대 교황을 베드로라 칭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초대교회의 지도자를 겸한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성경에 나오는 베드로를 쭉 얘기해 보니까 바로 우리죠. 이럴 때 고백해야 돼요. 한번 저를 따라서 고백합니다. 듣고 보니 바로 내가 베드로입니다. 별로 기분이 안 좋으신 것 같아요. 네. 옆에 분들에게 인사해요. 당신도 베드로입니다. 당신도 베드로입니다. 네, 당신도 베드로입니다. 듣고 보니 우리가 베드로 아닙니까? 혈기왕성하게 살았죠. 네? 주님 붙들고 살겠습니다. 예수 처음 믿으면서 고백했으면서 주님보다 인간적인 것 찾아다니면서 살았잖아요. 주님 배반하지 않겠습니다. 은혜 받았을 땐 그렇게 고백했으면서 조금 누가 뭐라 그러고 내가 불편하면 예수 버리고 떠났잖아요. 다시 한번 고백해요. 내가 베드로입니다.
진심으로 고백하면서 다시 결단하고 일어나는 우리 불꽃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앙적으로 보면요, 제가 세 번째 성경에 보면 베드로는 연약한 인간의 본성을 그대로 가지고 때로는 넘어졌지만 중요한 것, 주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끝까지 소명의 길을 감당한 사람이 베드로였다는 거예요. 우리도요, 똑같아요. 문제에 봉착하면 주님 앞에 묻지 아니하고 생각하지 아니하고 믿음을 점검하지 아니하고 내가 하고 싶은 말하고 내가 행동하고 싶은 대로 행동하면서 살아요. 근데도 참 감사한 것은 주님은 그런 나를 버리지 아니하고 베드로처럼 다시 찾아오셔서 우리를 세워주시고 다시 사명을 감당하도록 힘주시는 거예요. 베드로는 성격이 급하고 경솔한 탓에 실수도 많이 합니다. 주위 사람들의 시선도 두려워합니다. 예수님을 세 번씩 부인합니다. 참 인간의 연약한 모습을 그대로 보여줬습니다. 물 위를 걷다가도 주님 바라보면서 걸으면 되는데 환경에 눈에 보이는 물결이 출렁이는 것 바라보면서 두려워하다가 그만 물속에 빠지는 일도 경험합니다. 예수님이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실 때 나와 함께 기도하자고 했는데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잠듭니다. 한 시간도 깨어 기도할 수 없더냐 예수님의 책망을 들었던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베드로구나 깨닫게 되는데 예수님은 그 허물 많은 실수 많은 인간적인, 너무나도 인간적인 베드로에게 용납하여 주시고 영적인 침체로부터 회복시켜 주셔서 오늘 요한복음 21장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사명을 주고 계십니다. 베드로는요, 죄책감에 시달리다가 목숨을 끊었던 유다와하고는 다릅니다. 회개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하면서도 성령님을 힘입어서 자기도 회개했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면서 외칩니다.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으라. 자기가 경험해봤기 때문에 그 열정을 가지고 전할 때 3,000명, 5,000명 많은 복음을 듣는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돌이키는 은혜를 경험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예고시에도요, 베드로는 예수님 앞에서 고난받으실 것 말리다가 예수님에게 이런 책망을 받죠. 마가복음 8장 33절 말씀에 보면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도다. 예수님께 책망받아요.
우리가 그래요. 살아가면서 베드로 같아요. 우리 하나님의 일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면서 살 때 참 많았어요. 그래서 실패하고 그래서 다시 주님 앞에서 넘어질 때가 참 많았어요. 근데 주님은요, 그것마저도 아시는 거예요. 부활하신 후에 베드로를 찾아오셨던 주님은 베드로의 중심을 다 아셨습니다. 베드로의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도 다 아셨습니다. 마음먹은 의지하고는 달리 실수하고 실패할 수밖에 없었던 연약함을 다 아셨습니다. 실패로 고통스러워하는 베드로의 중심을 다 아셨습니다. 오늘도 예배하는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주님은 다 아십니다. 그리고 여기에 머물러 있지 말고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나를 따르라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베드로와 같이 실패의 자리에서 주님 만나서, 아니 실수의 자리에서 주의 부르심을 받아서 다시 베드로처럼 우리의 마음속에 불을 가지고 일어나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며 칭찬받는 리더, 영향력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성경에 보면 베드로는 남다른 게 하나 있습니다. 베드로는 하나님의 흩어진 백성들 자녀들에게 서신을 남겼는데 신약 성경에 보면 베드로 전서와 베드로 후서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가장 마지막에 남긴 베드로 후서 3장 18절 마지막 절입니다. 거기에 보면 베드로가 이렇게 권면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베드로가 마지막 남긴 말씀이에요. 베드로 후서 마지막 절 말씀이에요. 베드로가 하나님의 성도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이 날로 날로 자라가라고 권면하고 있어요. 저도 축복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그리스도의 은혜를 경험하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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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요, 주님의 은혜를 받고 주님을 아는 지식이 날로 날로 성장할 때 우리의 삶은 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의 모습이 그런 모습이었어요. 인간적인, 지극히 인간적인 모습이었지만 성령 받고 주님을 알고 주님의 부활을 경험하고 나서는 자기의 목숨보다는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순교하기까지 섬겼던 종이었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베드로의 행적들이 잘 보여집니다.
은혜를 받고 더불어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이 자라감에 따라 베드로가 기도의 사람으로, 말씀 복음 전하는 복음의 사자로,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사람으로, 성도와 죄인을 돌보는 동정심 많은 주님의 마음을 닮은 사도로서 쓰임받습니다. 기적도 일으킵니다. 여제자 도르가가 죽었을 때 죽은 여인도 살리는 능력을 행했습니다. 베드로는 복음을 전하다가 옥에 갇혔을 때에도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받는 것을 기뻐했습니다. 본인이 앞장서 달려가는 것을 좋아했지만 때로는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야고보에게 그 자리를 내어주기도 했습니다. 자질을 갖춘 성도들이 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문을 넓혀놓았고, 베드로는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도행전 10장 말씀에 보면 이방인 백부장 고넬료의 가정에도 복음을 전하는 일을 베드로가 감당합니다. 사도행전 15장 1절 이하의 말씀에 보니까 바울과 바나바와 더불어서 복음의 자유를 옹호합니다. 예루살렘 회의 때 율법대로 할례의 문제를 가지고 사람들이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회의할 때 베드로가 이런 선언을 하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은혜 받은 우리에게는 차별함이 없다. 할례의 문제를 가지고도 더 주님을 은혜 가운데에서 넓혀놓는 일을 베드로가 감당합니다. 예수님을 더 잘 알면 알수록 그를 사랑하게 되고 더 신뢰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우리의 신앙생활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어요? 베드로처럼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우리 불꽃교회 성도님들에게 날로 날로 자라나서 오늘의 고백과 내일의 고백이 다르고 내일의 고백보다는 모레의 고백이 다를 수 있는 신앙의 열정, 신앙의 체험, 신앙의 능력을 간증할 수 있는 성도로 쓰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며 마칩니다. 리더십의 전문가였던 존 맥스웰 목사이면서 학자였던 이분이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리더는 선천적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후천적으로 만들어진다는 것. 맞습니다. 지극히 평범했던 사람, 어부 가운데 하나였던 베드로는 예수님을 만나서 인간적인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저의 사역은 주님 때문에 탁월한 열정적인 리더로서 죽기까지 순교하기까지 쓰임 받았습니다. 자, 우리에게 대입하고 말씀 마칩니다. 우리도 연약한 존재예요. 믿음이 있는 것 같은데 믿음은 잘 나갈 때 볼 수 없어요. 어려울 때 증명되어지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더라고요.
베드로처럼 어떤 상황에 있든지 우리의 연약함 인정하고 고백하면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 성령과 더불어 열정 있게 잘 감당하며 칭찬받는 우리 열정의 리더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 낚는 어부로서, 천국 열쇠를 쥔 자로서 베드로처럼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고백하며 달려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